요 아프면 쉴 권리라는 내용은 어떤 걸까요?
아프면 쉴 권리라고 말하면 낯서신 분이 있으시겠지만 산재는 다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산재는 뭐 쭉 올라가면 헌법까지 있지만 이건 다 생략하고 좀 재미가 없으니까 네, 생략하고.
음,
그래서 나라에서 쉽게 얘기해서 산재보험법, 산재보험이라는 걸 만들어서 일하다가 다치거나 아프면 돈을 대주는 것. 그러니까 치료비랑 치료받을 동안 쉴 때 생계비 일종의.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용어로는 요양급여, 휴업급여라고 하는데요.
음,
네, 여기서 문제가 뭐가 발생을 하냐면 근로자가 일 때문에 아프면 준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근로자냐?
음,
그 다음에 일 때문에 아픈 게 맞냐?
음.
이거 두 가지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아픈 게 아닐 수도 있지 않냐?
네네. 그리고 특히 뭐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거 노화 때문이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해.
그럴 수 있겠네요. 원래 질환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아플 수도 있고.
예, 정말 많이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일 수도 있고.
아,
근데 원칙적으로는 원래 질환이 있거나 아예 판례로 있는데 만약에 원래 내가 몸이 엄청 건강한 사람이 있고 원래 조금 뭐랄까 약한 약한 쉽게 아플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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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럼 그거는 그 사람에 맞춰서 판단한다가 원래 판례의 원칙이긴 한데 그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다 재해자분이 증명을 하셔야 되니까 그게 어렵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새삼스럽게 왜 지금 아프면 쉴 권리를 다시 얘기를 하냐라는 게 산재보험이 있는데 산재보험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아프면 산재보험 나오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 얘기를 하게 되는 게 네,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근로자가 맞냐 아니냐, 그 다음에 이게 일 때문에 아픈 게 맞냐 아니냐.
음,
그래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아프면 쉬게 해주자.
음,
치료비 내지는 회복할 동안의 생계비는 대주자.
음.
라는 얘기를 하면서 나온 게 상병수당이랑 병가 이렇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